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여러 팀들은 자 모란트가 멤피스를 떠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평가하며 그 이후로 저조한 야투율과 경기 도중 무기력한 모습을 자주 보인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멤피스는 정말 압도적으로 유리한 제안이 아니라면 자 모란트를 트레이드할 생각이 전혀 없으며 트레이드가 이루어지려면 모란트가 직접 강하게 요청해야 가능하다고 하네요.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자신의 루키 시절 오제이 메이오가 큰 도움을 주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메이오는 당시 야니스의 가구 비용을 모두 대신 내주고 이사도 도와줬으며 문이 잠겼을 때 버터나이프로 문을 따줄 정도로 챙겨줬다고 하네요. 어제 인디애나전에서 승리한 디트로이트가 십 연승을 질주했고 이는 공칠 공팔 시즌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현재 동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디트로이트가 시즌 막판까지 이 기세를 유지할 수 있을지 주목되네요. 케이드 커닝햄은 엔비에이 드래프트 당시 클리블랜드에 지명되는 것을 가장 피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휴스턴도 고향에서 가까웠지만 상황이 복잡해질 것 같아 망설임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디트로이트행이 자신에게 가장 부담이 덜한 선택으로 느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는 드래프트 즈음 여자친구의 임신 소식을 듣고 심적으로 큰 혼란을 겪었는데 당시에는 본인이 지금처럼 유명하지 않다고 느껴 농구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다고 하는군요. 드마커스 커즌스는 자신이 킹스에 대해 말하면 항상 앙심을 품은 사람처럼 해석되는 것이 불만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구단 경영진이라고 언급하면서 윗선이 바뀌지 않으면 팀도 계속 나쁠 것이라 생각하네요. 패트릭 베벌리는 십오 세 여동생의 목을 조르고 폭행한 혐의로 삼 급 중범죄 기소 상태이며 경찰은 교살 흔적과 상처를 확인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